시작이 됐는데, 자, 아직까지 본장이 출발하려면은 1시간 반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고, 뭐 어쨌든 뭐 천천히 접근을 좀 해보도록 하고, 자, 어쨌든 뭐 지금 현재 구간에서 뭐 야간 전략은 뭐 전일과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다시 뭐 짧게 짧게라도 자, 최대한 저가 매수를 해서 수익권을 만들어 보느냐, 아니면은 또 이 움직임이 안 나오면은 다시 장 출발 직전에 자, 뭐 매수도 매도도 들어가서 자, 미리 선진입하는 부분입니다. 자, 일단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예, 자, 나이스! 자, 심하이 40, 50만원, 심하이. 50만원, 심하이. 이야, 이거 어디고, 어디고, 어디고. 뭐고, 씨, 뭐고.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자, 뭐야, 순식간에 돌아봤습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이럴 때는, 자, 아주 그냥 죽여줘요. 뭐 있어, 까짓거. 한방 조지면 되지. 자, 뭐 정신 하나도 없죠. 정신 하나도 없죠. 뭐 쭉 내려오더만은, 자, 29가에서, 자, 50만원 뭐 바로 한 방에 땡겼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수수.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예, 자, 나이스! 자, 심하이 40, 50만원, 심하이. 50만원, 심하이. 이야, 이거 어디고, 어디고, 어디고. 뭐고, 씨, 뭐고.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자, 뭐야, 순식간에 돌아봤습니다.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이럴 때는, 자, 아주 그냥 죽여줘요. 뭐 있어, 까짓거. 한방 조지면 되지. 자, 뭐 정신 하나도 없죠. 정신 하나도 없죠. 뭐 쭉 내려오더만은, 자, 29가에서, 자, 50만원 뭐 바로 한 방에 땡겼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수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샤, 조금만 기다릴걸. 아, 또 딱 건드려 보고 가보네. 하씨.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아이, 그냥 그자고 내려올걸. 씨. 자, 10만 어쨌든 안 넘어가면 될 것 같아서, 자, 한번 짧게 한번 들어가 버린데, 자, 10 넘어가 버리면 그냥 준다 생각하고 짧게 20비결 줄 것도 없고, 자, 그냥 올라가 버려요. 돈도 안 됩니다. 자, 일단 그대로 조금 대기합시다. 그지? 이런 저점에서는 매수해가는 뭐 조금 흔들림이 있더라도, 자, 손절할 필요도 없는데, 오히려 지금 뭐 짧게 손절을 잡으면 손절 마팅 따이고 가고 따이고 가고 그런 흐름들이 좀 나올 수가 있고, 아래쪽에 기다린 놈아 위에서 돌아가 버리면 놓치는 기고, 위에서 따라다가면 밑에까지 갖다 빼버리고 <laughs> 그래서 하니까 참 어정쩡합니다, 매매하기가. 자, 오일도 지금 80달러를 못 올라섰는데, 차차, 자, 80달러 못 올라서면은, 자, 오일도 밀릴 수밖에 없는데, 자, 이제 반등 주고 한번 저점을 깨줄라나, 다시 돌아가는 그림이냐, 또 박스 상단까지 가는 그림이냐, 지금 반등을 주는 흐름이냐. 20 깨지면 한번 따라간다. 확인. 깨지고. 자, 이쪽에 한번 따라 들어가 봅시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자, 한번 따라 들어가 봅시다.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야야야야야. 요시오 손절 한번 빼놓고 볼까요? 아이, 갔다. 자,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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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이런, 또 고구마 또 따먹고 갔다. 아. 자, 20 여기서 또 공방전이, 여기서 20 문을 접으면 막 다시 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반등이 나올려나. 이게 바로 안 가네요. 18. 아씨, 결국은 간다 그래. 차라리 손절 빼놓고 차라리 기다려볼걸.
자, 조금 그런 패턴으로 좀 내려가는 그림이 나올라 하죠. 이씨. 저점 깨지고 내려가면서. 아, 그거 좀 안 건드리고 가면 뭐 어디가 덧나나. 요새 뭐 계속 나스닥이가 이러네. 때리고 가고 때리고 가고. 이게 쉬워. 와. 돈이 얼마고 돈이. 이놈들아 돈이 얼마고. 야, 미친다. 내가 미쳐. 내가 미친다. 내가 미쳐요. 아, 또 큰 걸 딱 길인 대로 딱 예상대로 길이 졌는데, 그죠? 씨. 그러게 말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